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871자 주권 회복 광화문 기도회를 신년 들어서 처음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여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주 권속들이 조그만 예물을 준비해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쓰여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을 백배 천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광화문 주권 회복 기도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주종들과 권속들 위에, 그들의 섬기는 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